네, 안녕하세요. Game & Gossip의 하얀나무입니다. 자, 폭염주의보가 떨어졌죠. 지금 엄청 덥다고 이곳저곳에서 말들이 많이 들려오는데 이럴 때는 역시 공포게임이죠. 자, 이번에 소개하는 게임은 그동안 제가 이제 무료로 된 게임만 주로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세 편을 연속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그 스팀에서 정식으로 구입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레프트 얼론 작품이에요. 이 게임은 보통 이제 저희 형제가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동생이 주로 게임을 구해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게임은 조금 독특하게 제가 어, 선택한 게임이에요. 제가 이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겠다. 근데 이 게임으로 원래 공포 게임의 포문을 열라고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 전에 했던 노치 오브 옵세션이나 아니면은 그 Dead Man's Journey 같은 것들이 되게 짧기 때문에 그 게임을 먼저 하고 이 게임이 약간 뒤로 밀려서 지금에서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게 됐네요. 가격은 만 원이 안 됐어요. 한 칠천오백 원? 그 정도쯤 된 거 봐서는 그렇게까지 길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은 돼요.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플레이했던 게임 중에 요툰이라는 작품이 있었는데요. 그 북유럽 신화를 기반으로 해서 그, 그 소라라는 여자 바이킹의 그 모험을 다룬 이야기예요. 이제 그 작품을 제가 한글 자막을 달아서 그 올렸었는데 그거를 보고 어떤 아마추어 이제 한글 제작자 분께서 그 번역을 아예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 번역 작업이 오늘 완료가 돼서 한글 패치가 배포가 되었습니다. 요툰을 아직 플레이 해보시지 않은 분들은 뭐, 이렇게 뭐 크게 언어가 중요한 게임은 아니기는 한데 그래도 그 스토리를 알면서 하면은 또 색다르게 느낄 수 있는 재미가 있으니까 어, 무료로 배포된 한글 패치를 받으셔서 적용을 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자, 그럼 진짜로 시작하겠습니다. New game. 네, 이거 제가 아까 녹화되는지 실험해 보려고 그 앞에 부분을 약간 삼십 초 정도 플레이를 해가지고 그 Are you sure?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처음 시작하면은 You play as Joel. 너는 당신은 조엘 덴트로 플레이를 합니다. 조엘 덴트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미국 Marine Special Force 팀에 있었대요. 예전에 있었고, 자, 이렇게 계속 하면은 지루하잖아요. 이 부분을 제가 <laughs> 해석을 해가지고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부분이 나왔는데요. 어, 이 게임부터 이제 드디어 달릴 수가 있어요. Shift로 달리기 할 수 있고 스페이스로 점프할 수 있고요. Flashlight F가 키는 거, B가 배터리 확인, Q가 배터리 갈기, 그리고 E는 inter, interaction, 보통 interaction이죠. 더블유에이에스디로 하고 오른쪽 클릭은 줌이라고 하네요.
자, 가족들이 무너졌을 때 어쩌고저쩌고 In the face of adversity 어쩌고저쩌고 Every man has his breaking point. 어, 여기 빨리빨리 지나가. Only half of you see. How scary would it be if the voice inside your head stopped working? 확실히 딱 본 문장은 보이는 건 반만 믿고 듣는 건 믿지 말래요. 앞에 나오는 얘기를 봐서는 이 지금 제가 플레이하는 조엘이 그 얼마 전에 이혼을 했다고 했잖아요. 두 아이의 아빠고 가족에 관련된 공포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 진동 소리가 지금 뭐죠? 이 버튼을 누르면 텍스트 메시지를 볼 수 있대요. Hey Joel, can't wait to see you tomorrow. It's been so long. 아빠, 아, 아들 같은데 아빠 이름을 막 부르네요. 조엘, 내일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 이거 너무 길어. 그러니까 답장을 보내죠. 그래. 어, 다시 만나는 거 어쩌고저쩌고. 어, 너희들과 휴식이 필요해. 그러니까 아들이 어, 낚시 가자. We'll back soon. Follow the trail to the camp. 그러니까 캠프로 가서 아마 collection of sticks and rocks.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 이제 그 애들이 이렇게 캠프 같은 거 하잖아요. 보이스카우트 가면 캠프 가잖아요. 그 캠프 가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귀엽는데? 공포 게임 치고는 굉장히 분위기가 밝네요. 그리고 그래픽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텍스처들이 굉장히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은데? 아들이 캠프를 가자고 답장을 보내서 이런 산 같은 데로 캠프 장소를 알아보러 온 건가? 뭐 딱히 찾을 만한 건 없으니까 쭉 앞으로 가봅시다. 노래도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음악이에요. 공포 게임 같지 않네요. 토끼는 이렇게 달려가고. 그러네요. 저기 캠핑장이 보인다. 저기 캠핑장이 보이죠? 마우스가 너무 빨리빨리 움직인다는 의견이 있어서 마우스 반응 속도를 조금 낮췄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다 갑자기 뭐가 생긴... 아, 여기다 캠프파이어. 아, 여기 캠프파이어 할 재료들을 모아오라는 것 같은데 돌하고 나뭇가지 같은 걸 모아야 되나봐요. 야, 돌. 서바이벌 게임이 된 것 같은 기분이죠? 이런 큰 돌은 못 가져가네. 아, 이거 지금 되게 편안하기는 한데 막 가다가 뭐가 훅 튀어나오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돌, 나무. 주변에 보이는 것들만 우선 빨리 집시, 집읍시다. 그러니까 애가 빨리 캠프파이어 하고 싶다고 돌하고 나무를 모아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여기다가 어? 내려놓을 순 없는데? 아직 덜 모았나봐요. 쭉 계속 모아봅시다. 이쪽 앞으로 가면서. 어... 어? 못, 나, 못 나가네? 아무것도 없지만 지나갈 수 없는 벽이 있어요. 아까 그쪽으로 지나가면서 해야 되는 건가? 되게 마음 편한 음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정신 상태가 조금 멀쩡할 때 공포게임에 대한 저의 의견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사실 공포라는 장르가, 저는 이제 영화 쪽을 전공을 했는데 공포라는 장르가 굉장히 그 영리한 장르 중에 하나예요. 코미디랑 공포랑 두 개가 진짜 똑똑해야지 사람들을 웃기고 사람들을 무섭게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장르거든요. 근데 이제 모든 게 다 그렇듯이 편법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그 공포 게임에서는 그 편법이 jump scare라는 방향으로 많이 나타나요. 물론 jump scare도 굉장히 그 똑똑하거나 영리하게 쓰는 이제 분들이 많지만, 무작정 사람들을 안심시켰다가 훅 하고서는 큰 소리로 놀래켰다가 뭐 이렇게 하는 그렇게 쉬운 걸로 나가, 많이 나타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개인적으로 최근에 봤던 가장 재밌는 공포하면 곡성인데, 곡성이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이렇게 됐다. 맞네요. 곡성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jump scare가 없으면서도 약간 좀 찝찝하거나 이렇게 뭔가 정보를 숨겨가면서 스물스물하게 공포감이 이렇게 밀려오잖아요. 저는 좀 그런 공포류를 되게 즐기는 편이에요. 문자가 왔는데 어, 텐트를 셋업을 하는 걸 확실하게 하고 어, 어, 목마르면 물을 마시래요. 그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물통, 이게 물통인가? 이쪽은 여전히 못 지나가는 건가? 어, 이제 지나갈 수 있다. 어, 아니네. 못 지나가네. 텐트를 셋업하라고 했으니까 텐트 쪽에 가보죠. 저는 그렇게 스물스물 올라오는 걸 좋아하지, 갑자기 훅훅 놀래키는 거는 사실 누구라도 놀라요, 그런 건. 그쵸? 이게 마우스 포인트가 붉은색으로 변하면은 인터랙션이 확실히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고. 아까 여기다 뭔가 붉은색이 나왔었는데 뭘 했는지 모르겠네. 목마르면 물 마시려는데 도대체, 아, 이거구나. 어, 뭐야?
물 마시다 갑자기 쓰러졌어. 어, 뭐야? 저기 그림자 보셨죠? 두 시간 뒤. 두 시간 만에 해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산은 해가 이렇게 금방금방 떨어집니다. 여러분도 산에 가시면은 아직도 빛이 좀 남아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금방금방 내려오세요. 보자. help부터가 새로운 문자네요. 도와줘, 조엘. 어, and couldn't resist taking a look. The gate and door were open. 문과, 뭐 아까 게이트와 도, 문이 열려 있었고, 열려 있었는데 지금 잠겼나 봐요. 그리고 빛이 다 나갔고 와가지고 꺼내달라고 하네요. 그 다음 문자는 조엘, 우리를 여기서 좀 도와줘. 뭐 하고 있어? 그 다음 문자가 I don't think we are alone in here. 우리 여기 혼자가 아닌 것 같아. 누가 같이 있다는 얘기죠. 문자부터가 약간 섬뜩한데 flashlight를 챙깁시다. 배터리. Nothing found. 아우, 내가 소름 돋아. Nothing found. 아까 F가 배터리, B가 배터리 개수를 체크하는 건데 배터리 세 개 있어요. 이런 횃불 같은 거 들고 가면 안 되는 건가? 음, 굳이 배터리를 들고 가야 되는 건가? 이제는 지나갈 수 있겠지? 어, 그래, 그렇지. 이젠 지나갈 수 있어요. 아이들을 찾으러 가봅시다. 이런 데 좀 끄고 다녀도 되, 되겠지? 어? 저기 뭔가 빛이 있는데 여기도 뭔가 빛이 있고. 뭐야? 물음표로 나왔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제대로 있었는데? Power plant key code 구십칠 어쩌고 저쩌고 있었어야 되는데, 아, 빨리 봐놓을걸. 아, 아니구나. 원래 비어 있었고요. 여기를 찾아서 집어넣어야 되나봐요. 그러면은 저기 빛이 비치는 곳으로 가봅시다. 요 가로등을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 뭐지? 스쿨버스인데 스쿨버스가 스쿨버스가 이 가로등에 박아가지고 철조망이 쳐져 있고 어두우니까 좀 켜야겠다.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보통 게임들은 개발자들이 어디로 가라고 가이드를 해놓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가로등이 가이드인 것 같습니다. 가로등을 좀 따라가 볼게요. 얼마 전에 커, 어떤 커뮤니티에서 어떤 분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왜 공포 게임들은 어, 형광등이 바로 아래만 이렇게 비추냐고. 제가 그 밑에 달랐는데 손전등이 더 밝습니다. 가로등보다. 말이 안 되지. 분위기는 살짝 으스스하기는 한데 그 전에 했던 게임들하고는 약간 분위기가 달라요. 아무래도 그거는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공포스러운 경험을 하게 해야 되니까 그 jump scare나 이런 것들이 많이 되게 그 밀도가 높게 배치가 되어 있었고, 이거는 살짝 도어 락 살짝 느슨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엄청 막 무서운 장면은 안 나왔어요. 이거, 이거 안 열리네. 소리가 음산한 소리가 자꾸 나는데 문이 잠겼는데 계속 볼 필요는 없고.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상, 길을 잃었는데? 지금 이 집만 따라왔는데 나? 불을 끄고 저쪽에 또 안개가 자욱한 곳으로 가봅시다. 아, 저쪽으로 또 가는 길이 있네요. 어? 아까 왔던 길인가 내가? 아까 왔던 길인가 보구나. 반대는 바리케이트로 막혀있고 배터리는 여전히 세 개 풀로 남아있어요. 어, 소름이 되게 소름 돋는, 그 소리가 되게 소름 돋는데? 이 게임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바람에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 같은데 이 소리가 되게 소름이 돋아요. 아, 찾았다. 어, 깜짝이야.
여기에 웬 변전소가 있어요. 여기다. 뭔가를 해야 돼, 여기서. 어, 찾았다. 뭐가 붉은색으로 빛나는데? 아, 찾았다. 여기 있다. 배터리. 아, 배터리 같은 게 필요한 게 아닌데, 지금. 분위기는 슬렌더맨 게임을 하는 것 같죠, 약간. 어둡고. 아, use keypad. 아, 이게 구칠하고 아까 그 밑에 있는 종이를 찾아야지 여기서 배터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그 밑에 있는 종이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어디 있을까? 그 집으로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집 문이 잠겼거든요. 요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열쇠나 뭐 이런 걸 좀 찾아봅시다. 찾았다. 뭔가를 찾았다. 뭔가를 찾았어. 그래, 이 안에 들어가야지 뭐가 있어. 있어도. 도끼는 못 짚고. 두 개. 이쪽은 아까 못 지나갔던, 어, 아니네? 여기 뭐가 있네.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지금은 딱히 flashlight를 켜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마련된 길로 우선 지나갈게요. 볼륨을 최대한 높이신 다음에 듣는 편을 굉장히 권장해 드릴게요. 잠깐만, 붉은색으로 뭐가 빛나고 있는데? 깜짝, 뭔 소리요?
Attention, please keep out. Wisconsin Sheriff Department. 위스콘신 보안관 사무소죠. 어, Official closure issue Mount High School, Wisconsin. We regret to inform you. 어쩌고저쩌고. 학교가 문을 닫았대요. 보안관이 와서 인증을 했어요. 학교 문 닫았다고. 열 수는 없는데. 이게 불 킨 거였어? 아, 지금까지 안 켜고 다닌 줄 알았는데. Needs power. 이거는 아까 거기 발전소에서 파워를 키면은 이 문이 열리는 그런 구조인가 본데. 배터리. 어차피 일로는 못 지나갈 테니까 괜히 가지 말자. 어? Map piece. Map piece 찾았다. 찾았어요, 찾았어, map piece. 배터리는 지금 다섯 개입니다. 자, 이걸 map piece를 가지고 아까 거기 가서 밑에 map을 맞춘 다음에 그 번호를 따서 그걸 가지고 발전소에 가서 발전소에 불을 하면은 학교에 진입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죠. 아까 문자가 왔는데 애들이 학교에 갇혀 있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웃긴 거는 저 학교가 문을 닫았단 말이죠. 아까 언제 닫았는지는 제가 정보를 못 봤는데, 근데 이 아이들은 그러니까 학교에 갔었다는 거, 갔었으니까 안에 갇혔겠지? 없는걸? 또 일로, 아, 뭐야? 이제 됐어. 아까 찾았었던 거네. 구칠이사예요. 구칠이사. 자, 이제 가가지고 발전소를 작동시켜 봅시다. 구칠이사. 구칠이사. 엔터. 오케이, 열렸어. 뭘 눌러야 되지? 아, 여기 키가 있네. 키. 이 물음표, 물음표 또 여기 이걸 찾아야 되는구나. 저 물음표들을 찾아야 돼요. 아까 그 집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죠? 자, 집. 여기. 불은 깜짝이야. 이 집에 살인사건이 났나 본데요. Police tape 있고 아래쪽에 Mount High Suspected Killer on the loose.
<gasps> 그 마운트 하이 그 학교 있잖아요. 그 학교에 살인 용의자로 이렇게 몰리고 있었는데 탈출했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찾았어. Reporter note one. Uh, things have been really slow for a decent story at work. I don't think I have long left until I get the sack. 이 부분도 역시 제가 번역을 <laughs> 따로 작업을 해가지고 넣을게요. 지금은 최... 어! 깜짝이야! 왜? 왜, 왜, 왜 깨져? 배, 배터리 찾았어요? 얘 누가 뭘 묶여 있었나봐. 아, 저는 최대한 빨리 깨고 싶기 때문에 어, 최대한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파, 아, 파워, 파워. 파워를 해야지. 그냥 갈 뻔했네. 또 배터리가 약해지고 있어요. 뭘, 뭘 눌러야 되지? 한 번. 아, 이것도 순서대로, 그, 순서가 있나 본데? 깜짝이야. 이거. 이거. 아이. 다시. 어? 뭐야? 됐나? 됐다. 순서가 있었나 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래가지고 순서에 맞게 이걸 눌렀어야 되는 건가 보네. 와, 어쨌든 발전기 켰다, 드디어. 와, 힘들었다.
갑시다. 학교 안으로. 슬픈 사실은 편집하면 뭐 별로 안 나올 것 같다는 거죠. 지금까지 엄청 오랫동안 난 무서움 느끼면서 플레이를 했는데. 자, 파워 들어왔어. 메인 게이트. 완벽하게 다 들어온 건 아니고 아까 이십 퍼센트 정도만 들어왔었어요. 너무 무서우니까 목 좀 축이고. 어? 리포트다. 이거를 아까 그 살인사건이 났잖아요. 그 살인사건에 대해서 그 기자가 그 글 같은 걸 쓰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파워가 뭐, 어, 파워가 충분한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쓰는 것 같은데, 그리고 어, 버튼을 찾아서 뭐 메인 게이트를 열었다 막 이런 식으로 그 여기 학교에 들어와서 쓴 탐험일지 같은 게 있나 본데요. 깜짝이야. 아, 뭐야, 깜짝이야. 까마귀가 스쿨버스가 이렇게 한 대는 저기 다리에 박혀 있었고 또 다른 한 대는 전봇대에 박혀 있었죠. 총 네 대의 스쿨버스가 지금까지 나왔는데 도대체 스쿨버스 시동이 왜 아직도 걸려 있는 거지? 그게 진짜 무섭다. 학교를 좀 뒤져볼까요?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밝고 희망찬 분위기로 시작이 됐었는데 그 희망찬 분위기가 몇 분 되지 않아서 이렇게 어둡고 칙칙하고 음산한 분위기로 바뀌었네요. 낡은 에어컨이 달려있고 전경은 약간 이렇게 담쟁이 덩굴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 게 연세대 같죠? 저쪽에 불이 켜져 있는 방이 있어요. 어, 문이 닫혀있네? 누가 분수대에 이렇게 쓰레기를 막 버려놨어요. Please do not touch. 만지지 마세요.
응? 이쪽도 문이 있네? 배터리를 갈고, 배터리 총 네 개. 지금 넣은 것까지 다섯 개죠? 애들이 high school 아니었어? 애들이 다니는 school이었나? 유아용 놀이기구가 있는 것 같은데요. 자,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